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어, 추운 날씨에 건강 잘 돌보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성경 인물과 함께하는 치유 여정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계속해서 하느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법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 있고요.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내용은 관계를 치유하는 서른세 가지 지혜라는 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특별히 이 하느님을 찾는다 또는 하느님을 추구한다로 번역될 수 있는 다라시라는 동사를 통해서 하느님을 찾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안에는 명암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 보이는 것에도 어두운 면이 있고 또 나쁘게만 보이는 것에도 좋은 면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특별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을 지나면서 이것 또한 명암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많은 이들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고통을, 큰 고통을 겪으셨고 저도 세 차례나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태가 온통 어두운 면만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저에게는 이 사태가 제가 모르는 영역이 무한히 크고 넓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사실 저는 본래 무지하죠. 그러나 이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이 한창일 때 아무도 이 상황이 어떻게 펼쳐질지 예측할 수 없었고 온 세상이 다 한 번도 경험해, 경험해 보지 않은 낯선 현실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저 자신의 무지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무지한 존재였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발을 내디뎌야 하는지 모를 뿐더러 자신이 누구인지, 내 이웃은 누구인지, 또 하느님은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헤맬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헤맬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보니 저는 빛이 필요하고 또 빛을 주시는 분, 빛의 근원이 되시는 분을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팬데믹은 빛을 향해 나아가도록 저를 재촉하였습니다. 성경의 저자들 가운데는 빛을 주시는 분을 찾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설파했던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한 저자는 한 임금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느님을 찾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하느님을 찾는 삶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 저자가 바로 역대기 저자인데요. 사실 이 역대기 저자는 페르시아가 유다를 지배할 무렵에 이미 저술되어 있던 사무엘기와 열왕기를 바탕으로 유다의 역사를 재정리하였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역대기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역대기 저자는 이 역대기라는 책을 통해서 그 당시에 필요한 일종의 신학적인 기초를 제공하고자 한 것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유배 후 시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유배지에서 살았던 귀환민들, 그러니까 돌아온 사람들을 우리가 귀환민들이라고 부르는데, 유배지에서 돌아온 귀환민들과 유배를 가지 않고 그 땅에 남아서 살아, 살고 있었던 사람들 사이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로 구성된 게 이제 여후드 공동체인데요. 그 공동체가 나름대로 정체성을 확립해 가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사실 혼란과 갈등, 분열이 존재하던 시기예요. 예를 들면 어, 유배지에서 돌아온 귀환민들이 주도권을 잡으려고 했고, 또 그 땅에 남아있던 이들도 주도권을 놓으려 하지 않고, 그래서 누가 이 공동체의 주역이 될 것인가를 두고 갈등과 분열이 있었던 그런 시기예요. 근데 역대기 저자는 이미 있던 책인 사무엘기와 열왕기의 역사를 재진술함으로써 이스라엘의 통합을 위한 역사적이고 신학적인 기초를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저자가 역사를 서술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특히 기존의 사료들을 다루는 방법은 예를 들면 사무엘기와 열왕기에 나오는 특정한 부분을 변경하거나 삭제하고 또는 새로운 내용을 첨가함으로써 자신의 고유한 신학을 피력해 나갔습니다. 어, 특히 이 역대기 저자가 아사 임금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그런 신학들을 어, 전개해 나가는데요. 아사 임금 이야기는 열왕기에도 나옵니다. 열왕기 상권 십오 장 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 아사 임금에 대한 기록을 역대기 저자가 대폭 확장합니다. 그래서 몇 절에 불과한 이야기를 세 장에 걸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역대기 저자만이 사용하는 고유한 자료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역대기 저자의 고유한 신학을 잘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본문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역대기에서 이제 개혁을 주도한 임금들이 네 명이 있어요. 아사를 포함해서 아사, 그 다음에 여호사팟, 히스기야, 요시야인데요. 이제 이 네 임금 중에 하나가 아사 임금입니다. 근데 역대기 저자는 아사 임금에 대한 보도를 열왕기보다 세 배 정도 확장함으로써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는 신학적인 주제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여기에서 이 아사 임금 이야기 안에 하느님을 찾는다 또는 하느님을 추구한다는 말이 아홉 번이나 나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하느님을 추구한다는 말로 아사 이야기 전체를 연결하고 있는데요. 이 하느님을 추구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요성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아사 임금 시대를 아사 임금이 하느님을 찾은 시기, 십사 장과 십오 장이 이제 하느님을 찾은 시기예요. 그리고 하느님을 찾지 않은 시기, 십육 장, 그렇게 둘로 구분해서 이제 역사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 임금이 통치 제삼십오 년까지는 하느님께 충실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는 평화의 시기예요. 근데 통치 제삼십육 년부터는 하느님께 충실하지 못하는데요. 그 결과가 전쟁과 질병과 죽음입니다. 그래서 먼저 아사 통치 첫 십 년, 그러니까 역대기 하관 십삼 장 이십삼 절 니은에서 십사 장 칠 절까지인데요. 이 시기는 평화의 시기였습니다. 근데 이런 평화가 가능했던 것은 아사 임금이 하느님의 눈에 드는 좋은 일과 옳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라고 성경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느님의 눈에 드는 좋은 일과 옳은 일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사 임금이 우상 숭배를 척결하고, 다시 말하면 이교 제단과 산당을 허물고 기념 기둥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제거한 일, 그리고 주님을 찾으며 율법과 계명을 지키도록 백성에게 명한 것입니다. 그 결과 나라는 평온하여졌고 아사 임금은 이 평화의 시기에 유다의 요새 성읍들을 성공적으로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사는 그들이 누리게 된 평화가 주님을 찾은 결과임을 강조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 우리 하느님을 찾았으므로 이 나라가 아직도 우리 앞에 남아있는 것이요. 우리가 그분을 찾자 그분께서 사방으로부터 우리를 평온하게 해주셨소. 역대기 저자는 이렇게 평화라는 주제와 하느님을 추구한다는 주제를 연결시킴으로써 정치적인 평화가 하느님을 향한 백성의 종교적인 태도와 불가분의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평화의 시기에 병력을 확충하는데요. 요새 성읍들을 지어서 방비를 튼튼하게 하고 또 유다군 삼십만과 베냐민 군사 이십팔만의 상비군을 조직합니다.
그런데 아사가 이렇게 나라의 안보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지만 이런 준비도 전쟁 자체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언제든지 분열과 갈등의 요소가 잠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시대에 전쟁이 일어나는데 에티오피아 사람 제라라는 사람이 군사 백만과 군사 백만 엄청난 수죠. 병거 삼백 대를 이끌고 유다를 침공하러 마레사까지 다다랐다고 합니다. 자, 이 위기 앞에서 아사는 어떻게 할까요? 마침 군사력도 어, 확충했겠다. 그 군사를 이끌고 나가서 곧바로 전쟁을 했을까요? 이 위기 앞에서 아사 임금은 먼저 하느님의 도움을 간청하는 기도부터 바칩니다. 그동안 전쟁을 대비해서 해왔던 모든 준비가 이 위기 해결을 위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기나 한 것처럼 아사 임금은 에티오피아 군대의 공격에 맞서기 전에 하느님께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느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강자와 약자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을 때 당신처럼 도와줄 리 아무도 없습니다. 주 저희 하느님, 저희가 당신께 의지하여 당신의 이름으로 이 무리를 치러 나왔으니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당신께서 저희의 하느님이시니 아무도 당신을 당해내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이 기도는 하느님을 신뢰하는 것이야말로 하느님 앞에 선 인간의 근본적인 자세임을 잘 보여줍니다. 위기의 때에 이와 같이 인간적인 힘이 아니라 하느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하느님을 찾는 것 혹은 하느님을 추구하는 것이라고 역대기 저자는 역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사 임금이 이렇게 하느님께 의지한 결과 아사의 군대는 에디오피아 군대 백만을 거슬러 대승을 거둡니다. 하느님을 찾는다는 주제는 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또 다시 나타납니다. 예언자 오뎃의 아들 아자르야가 아사 임금에게 가서 주님을 찾으라고 명하고 그렇게 하면 보상이 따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언자의 이 말을 듣고 아사 임금은 개혁을 단행하는데요. 먼저 아자르야 예언자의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 임금과 온 유다와 베냐민은 제 말씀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분께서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이 그분을 찾으면 그분께서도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분을 버리면 그분께서도 여러분을 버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용기를 내시고 여러분의 손에 힘을 잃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는 일에 보상이 따를 것입니다.
그래서 아자르야 예언자의 말에 따라서 아사 임금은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성경 본문은 아사가 한 종교개혁을 동시먼적 구조를 통해서 어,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먼저 아사가 한 우상숭배를, 우상을 제거한 이야기, 또 마지막에 우상을 숭배한 어, 이야기를 하고 제일 가운데에 주님과 계약갱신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동시먼적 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부, 부분은 한가운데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사가 우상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어, 백성과 더불어 주님과의 계약을 갱신했다. 이 부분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주님과의 계약 갱신 부분을 보면 백성들과 함께 어떻게 계약을 갱신하느냐 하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저희 조상들의 하느님을 찾겠다는 계약을 맺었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약이냐면 온 몸과 온 정신과 온 힘을 다하여 하느님을 찾겠다는 그런 계약을 맺었고, 주님을 찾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은 또 죽이겠다고 맹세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사의 종교개혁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그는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주님의 제단을 보수하였습니다. 그리고 모후인 마아카가 만든 아세라상을 제거하고 그 모후를 모후 자리에서 축출합니다. 그리고 성전의 예물을 봉헌합니다. 온 백성과 함께 주님만을 찾기로 계약을 맺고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그들을 평온하게 해주셔서 그의 통치 제삼십오 년까지는 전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십육 장은 아사가 하느님을 찾지 않은 시기에 대해서 들려줍니다. 그러니까, 어, 아사 임금이 하느님을 찾지 않은 것과 그 결과를 우리가 십육 장에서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역대기 하권 십육 장의 보도는, 어, 열왕기에 나오는 아사 임금에 대한 보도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역대기 저자는 하느님을 찾는다는 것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열왕기에 없는 일부 내용을 첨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남쪽엔 아사 임금과 북이스라엘의 바사 임금 사이에 이제 무력 충돌이 일어나게 됩니다. 열왕기에 보도된 대로 북이스라엘 임금 바사가 남유다의 라마로 쳐내려왔을 때 아사 임금은 이 위기를 앞에서 위기를 해결한 방식대로 주님을 찾는 방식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의 임금, 곧 아람의 임금에게 의존하여 이 위기를 극복합니다. 그는 아람의 임금 벤하닷에게 선물을 보내어서 북이스라엘 임금 바사와 맺은 계약을 파기하고 자기를, 자기와 계약을 맺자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벤하닷은 아사 임금이 보낸 선물을 받고 그것에 따라 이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아사의 말에 따라서 군사를 북이스라엘로 파견합니다. 바아사와 아사 사이에 지금 전쟁이 일어났는데 아람이 북이스라엘을 치니까 바사 임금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국경을 방해하기 위해서 물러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바아사는 티르자로 물러났습니다. 그러자 아사는 바사 임금이 라마를 짓기 위해서 가져온 돌들과 목재를 거두어서 미츠파와 베냐민의 게바를 건설함으로써 유대, 유다의 경계를 훨씬 더 북쪽으로 밀고 그곳을 요새화하였습니다. 이 아사가 세운 미츠파는 북쪽과 서쪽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요충지이고, 게바는 요르단 계곡 쪽에서 오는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은 아사의 성공을 드러내는 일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쟁에서 지혜롭게 처신해서 오히려 국경을 튼튼히 한 것이니까요. 그러나 역대기 저자는 이 사건을 다르게 해석합니다. 아사가 외국의 임금에게 의존해서 위기를 극복한 행위에 대해서 열왕기의 저자는 침묵합니다. 어떤 평가도 내리지 않지만 역대기의 저자는 선견자 하나니의 말을 첨가함으로써 아사 임금의 잘못을 꾸짖습니다. 임금님께서 아람 임금에게 의지하시고 주 임금님의 하느님께 의지하지 않으셨으므로 아람 임금의 군대가 임금님의 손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에티오피아인들과 리비아인들도 엄청나게 많은 병거와 군마를 갖춘 대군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임금님께서는 주님께 의지하셨으므로 주님께서 그들을 임금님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신께 한결같은 마음을 지닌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시려고 온 세상을 두루 살펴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임금님께서 이번 일에서는 어리석게 행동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임금님께서는 전쟁을 치르셔야 합니다. 아사는 이 말을 듣고 몹시 화가 나서 선견자를 감옥에 가두고 백성을 괴롭힘으로써 주님을 찾는 것과는 거리가 먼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대기 하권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아사 임금의 말년에 대해서 보도해 주는데요. 이 부분은 대부분 열왕기에 나온 보도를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대기 저자는 아사가 발에 병이 났고 병이 깊어졌는데도 주님을 찾지 않고 의사들을 찾았다는 사실을 첨가합니다. 이처럼 역대기 저자는 아사의 이야기 전체를 주님을 찾는 것 혹은 주님께 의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하느님을 찾는다 또는 추구한다로 해석할 수 있는 히브리어 동사는 다라쉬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근데 이 똑같은 동사가 신명기의 역사서에서는 주로 진퇴양난의 위기에서 하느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신탁을 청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다는 의미로 사용된다고 한다면 역대기 저자가 이 다라시라는 동사를 사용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그가 하느님을 추구한다 또는 하느님을 찾는다는 의미는 어, 세 가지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올바른 장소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하느님을 예배하는 것도 하느님을 찾는다는 의미로 어, 이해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법을 지키는 것. 세 번째는 우리가 아사 임금의 이야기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위기의 상황에서 하느님의 은총과 그분의 구원 능력에 의지하는 것, 이런 것을 하느님을 찾는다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역대기 저자에게 있어서 하느님을 추구한다는 말은 우리 전 존재를 다해서 하느님께 인격적으로 그리고 깊이 헌신한다는 것을 이제 의미합니다. 어, 예, 어, 예언자 오뎃의 아들 아자르야가 아사 임금에게 전했던 말씀 우리가 이미 읽어보았는데요. 그 말씀이 이것을 잘 드러내줍니다. 아자르야가 이렇게 말했었죠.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분께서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이 그분을 찾으면 그분께서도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분을 버리면 그분께서도 여러분을 버리실 것입니다. 어, 역대기 저자는 이 아사 임금의 이야기를 통해서 두 개의 서로 다른 존재 양식을 청중에게 제시하면서 그 둘 사이에서 올바른 선택을 내리도록 촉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는 하느님을 찾고 그분께 의지함으로써 얻는 안식과 평화, 전쟁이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평화는 전쟁이나 혼란, 근심과 걱정이 없는 상황을 전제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누리는 평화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처지나 상황에 놓여 있든지 흔들리지 않는 고요를 유지할 수 있는 상태, 그 무엇에도 묶이지 않는 내적 자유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런 평온의 상태에서 아사는 성공적인 건축 사업과 종교개혁, 전쟁에서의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하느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찾는 선택이죠. 다른 존재 양식은 그러니까 하느님을 찾는 것을 부정하는 개념으로 표현됩니다. 야훼를 추구하고 그분께 의존하는 대신에 주님을 멀리하고 외국의 임금이나 의사와 같은 세상적인 권력과 힘에 의존한다면 불안과 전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빛이 필요 없는 순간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 행로가 어떻게 펼쳐질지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빛이신 하느님을 찾지 않아도 되는 순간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에게 빛을 주실 하느님을 찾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의 빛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환하고 밝아서 그 한 번의 비추임만으로도 인생 여정 전체가 현재의 순간처럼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하거나 거짓된 빛을 찾아서 날아드는 대신에 참빛이신 하느님을 찾고 인내롭게 그분을 기다리고자 합니다. 그분을 구하는 자의 바람을 주님은 거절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제 아사 임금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 저자가 서술한 아사 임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장 마음에 와 닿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사 임금이 하느님을 추구하던 시절에 일어난 일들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을 추구함으로써 얻었던 성공을 통해 그가 배운 것은 무엇입니까? 아, 여러분은 어, 하느님의 빛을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하느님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일까요? 여러분은 하느님을 찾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상 가치를 찾는 사람입니까? 하느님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어디에서 하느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하느님을 찾으면서 살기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크고 작은 선택 앞에서 하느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까? 역대기 저자는 하느님을 찾는다 혹은 추구한다는 것은 온 존재를 다하여 하느님께 인격적으로 헌신하는 것이라고 이해합니다. 하느님께 인격적으로 헌신하는 삶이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을 의미할까요?
하느님을 추구하는 삶을 조금 더 깊이 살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판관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